복사꽃이네요. 아, 예쁘다. 예, 복사꽃입니다. 복사꽃. 그리고 저기 뾰족 나와 있는 게 대부산인 것 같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부족이 영취산 방향. 아, 그래도 여기 조망 죽이네요. 그리고 여기 돌산도로 오시려면 제가 봐서는 현재 시각 12시 15분이고요. 오늘은 여수 밑에 있는 돌산도에 왔습니다. 여기 엄청 큰 보호수가 있네요. 차가 엄청 막혀서 아침 일찍 떠났는데 지금 12시 넘어서 도착했습니다. 보호수 느티나무네요. 500년 됐고 16m. 어쨌든 돌산도는 솔직히 여정이 없었는데 저는 영취산만 가고 싶었는데 여기까지 돌라고 하네요. 아, 유채꽃이 되게 많이 폈습니다. 뭐 지금 어디든 가든 남쪽으로 가면 많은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저 꼭대기가 돌산도 봉황봉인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임도길을 타고 한 800m 왔고요. 이제 산 입구에 들어왔습니다. 아직까지 들꽃 외에는 그렇게 볼 게 없습니다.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초반 오르막인데요. 한 20도, 30도 경사로 꾸준히 오릅니다. 한 지금 3분의 1 정도 왔습니다. 이렇게 진달래가 많이 보이네. 진달래는 아직 거의 피고 떨어졌나 봅니다. 잎이 많이 달린 거 보니 복사꽃이네요. 아, 예쁘다. 예, 복사꽃입니다. 복사꽃.
벚꽃은 이게 벚꽃이고요. 거의 봉황산 마지막 오름 같은데요. 거의 30도 이상 엄청 가파르네요. 마지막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30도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거의 정상에 다 와가는 것 같은데요. 진짜 마지막 힘드네요. 아, 다음에 영취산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힘 빼면 안 되는데 힘을 빼게 생겼네요 지금. 그래서 아직 덜 폈네요. 저쪽에서 이제 능선에 진입했습니다. 한 500m 이상은 굉장히 깔딱이네요. 이제 한 100-200m 더 가면 정상인 것 같습니다. 조망은 아직까지는 요 정도 잘 안 보입니다. 날씨도 굉장히 덥네요. 여기가 봉황산에서 바라본 여수의 섬입니다. 여기 봉황산 정상이고요. 제일 높은 곳 전망대입니다. 조망 잠깐 보겠습니다. 정상 조망인데요. 저 뒤에 있는 큰 섬이 금오도라고 합니다. 금오도. 그리고 아마 저 뒤쪽에 있는 게 남해 금산 쪽이 보일 것 같고요. 좀 흐릿한데.
잠깐만.
그리고 이 뒤편은 이렇습니다. 아마 제가 저 뒤쪽에 영취산 쪽으로 다시 가야 됩니다. 조망은 이렇습니다. 여기가 이정표가 있는데요. 제가 정상 저쪽 전망대 방면에서 왔고요. 이쪽에 갈미봉 방면이 있고, 그리고 이쪽이 종주 코스 방면이 있습니다. 아마 금오산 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이 갈미봉 방면. 잠깐 갔다 오면 저 뒤에 아마 봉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소개하고 다시 되돌아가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여기가 정상 전망대입니다. 인증하는 곳이고요. 보시면 금오도의 제일 높은 산이 대부산이네요. 소횡간도. 저쪽이 소횡간도고 저기 뾰족나무 나와 있는 게 대부산인 것 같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이제 쫙 볼 수 있네요. 제가 저기 사람 오는 쪽 저쪽에서 왔고요. 저쪽이 남해 금산 쪽, 이쪽이 영취산 방면. 봉황산 정상석입니다. 460.3m. 이쪽에 보면 봉황산 정상은 사실 50m 가야 됩니다. 저쪽 아까 50m 더 가면 저쪽에 전망대에 있는 부분이 인증하는 장소고요. 진짜 정상입니다. 저는 내려갑니다. 살짝 조망이 나오는 부분이 있어서 찍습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저쪽이 아마 영취산 방면이고요. 그래도 진달래랑 어울린 조망이 나오네요. 이렇게. 진짜 여기 이 코스는 제가 봐서 추천 못 드리겠습니다. 너무 길도 별로고요. 볼 것도 너무 없습니다. 와, 그래도 여기 조망 죽이네요. 그리고 여기 돌산도로 오시려면 제가 봐서는 제대로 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제일 짧게 정상 인증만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에 오게 되면 다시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간이 2시간 밖에 안 주어져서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하산 때 여기 조망이 더 좋은데요. 현재 딱 2시 됐고요. 5km 걸었습니다. 저 뒤쪽에 있는 산이, 저 봉우리 넘어서 있는 산이 봉황산입니다. 산행 거의 끝나서 산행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사실 별 볼 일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 모르겠습니다. 사실 이 코스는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봐서 다시 오면 제대로 전체적으로 도는 코스로 타야 될 것 같고요. 여기로 갔다 여기로 오는 거는 인증 말고는 아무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특별히 볼 것도 없고요. 정상 조망 하나 보는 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그냥 산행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취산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5.4km 걸었고요. 2시 5분 됐습니다. 저기 제가 타고 온 버스가 보이네요. 저 뒤에 보호수도 보이고요. 느티나무였을 겁니다. 영취산으로 이동합니다. 여기 있는 이 노란 꽃들 다 민들레입니다. 민들레 정말 많이 폈네요. 아, 민들레 끝도 없이 폈습니다. 아, 진짜 많이 폈네. 흰 민들레는 안 보이네요. 와, 보호수 멋있네요. 엄청 큽니다.
현호색입니다. 현호색. 지난주부터 많이 피기 시작합니다. 현호색. 양지꽃입니다. 양지꽃. 조금 지나면 완전히 양지꽃으로 청불을 이룰 겁니다. 제비꽃입니다. 보라제비꽃, 자주제비꽃. 예, 남산 제비꽃입니다.
남산 제비꽃이에요.
자운영입니다. 자운영. 저도 여기에서 처음 봅니다. 별꽃입니다. 별꽃. 이제 요거랑 비슷한 게 개별꽃, 큰 개별꽃이 있습니다.